안녕하세요, 할군입니다. 자, 5월 31일 할군의야구 지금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어제 제가 예상해드렸던 기아의 승리를 제외하고 이제 다 틀려서 3경기 중에 한 경기밖에 맞추지 못했습니다. 정말 안타까운데요. 하지만 오늘 경기 5월의 끝을 잡고 다시 한번 올킬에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경기는 문학에서 벌어지는 SK와 한화의 경기인데요. SK에선 박종훈 선수가 나오고 한화에선 김민우 선수가 나옵니다. 이 선발 매치업을 보시면은 박종훈 선수가 올 시즌 2승 2패에 방어율 3.34이고 김민우 선수가 올 시즌 1승 4패에 방어율 6.98로 역시 선발 매치업에서는 SK가 조금 앞서고 있다, 이런 생각이 들고요. 또 SK 박종훈 선수는 한화전에서 올 시즌 한 경기 나와서 7이닝 2자책 방어율 2.57로 1승을 거둔 좋은 기록이 있습니다. 반면에 김민우 선수는 SK전에서 1패에 방어율 27.00을 기록하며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, 또 타자진을 보시면 오늘 경기 한화의 호잉 선수가 박종훈 선수 상대로 통산 12타수 2안타로 조금 약하다, 이런 생각이 들고요. 오늘 경기 또 김강민 선수와 정효윤 선수가 돌아온다면 SK의 활력이 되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저는 그래서 오늘 경기 팀의 기세로 보나 팀 순위로 보나 앞서고 있는 SK의 승리를 예상합니다. 자, 두 번째 경기로 잠실에서 벌어지는 LG와 NC의 경기인데요. LG에서는 차우찬 선수가 나오고 NC에서는 최성영 선수가 나옵니다. 이 차우찬 선수는 NC를 상대로 두 경기 1승 1패 방어율 6.35로 좋지 않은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. 또 차우찬 선수 5월달은 정말 잔인한 달이 아닌가 싶은데요. 방어율 9.00에 1승 2패를 기록하고 있어서 부진이 예상이 됩니다. 반면에 최성영 선수는 선발로 올 시즌 한 경기 나와서 1승을 기록한 경험도 있고 그때 5이닝을 던졌고요. 또 타자진을 보시면 베탄코트가 차우찬에게 5타수 4안타 1홈런으로 굉장히 강하다는 거, 여러모로 따져봤을 때 오늘 경기 NC의 승리를 예상해 봅니다. 자, 그리고 광주에서 벌어지는 기아와 키움 경기인데요. 기아에서는 양현종 선수가 나오고 키움에서는 이승호 선수가 나옵니다. 이 두 선수의 간의 매치업은 지난 4월 26일에 매치업이 있었는데요.
그때 당시 이 양현종 선수가 4.1이닝 방어율 14.54를 남기면서 조기 강판되는 수모를 겪었습니다. 반면 이승호 선수는 그 당시 기아를 상대로 방어율 3.00에 1승을 기록하면서 기아 상대로 굉장히 잘 던져줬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. 또 박병호 선수가 기아 상대로 타율이 5할 3푼 3리에 2홈런을 기록하고 있고, 또 샌즈, 김하성, 장영석 선수 모두 기아에게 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 양현종 선수가 5월달에 물론 호투를 펼쳐주고 있지만 키움의 타자들이 무섭고 또 전체적으로 역시 팀 전력에서 키움이 조금 앞서고 있기 때문에 오늘 경기 양현종 선수가 한 5이닝에서 6이닝 정도 버텨준다고 쳐도 이 키움의 타자들의 기세를 막을 수 있을 것인가, 그것은 까봐야 알겠지만 저는 오늘 경기 키움의 우세를 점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키움의 승리를 예상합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세 경기를 살펴봤는데요. 금요일 퇴근길과 함께 즐거운 야구 관람 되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키워주십시오.